명절 잘 보내셨죠? 그렇죠? 안 추세요? 그러니까 왜 히터 뭘 안 틀었나? 왜 그러지? <clears throat> 원래 이게 히터인 거 아닌가요? 그죠? 아니구나. 요거구나. <clears throat> 오늘 100페이지 취득세를 차례죠. 교재는 거기 100페이지를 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취득세는 지방세인데, 그죠? 그래서 문제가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방세 파트 중에 좀 어려운 부분에 속합니다. 내용상으로 봤을 때. 그죠? 그래서 보시면 흐름은 이렇습니다. 세법은 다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대상, 그죠? 그러니까 무엇을 취득했을 때 세금을 낼 것이냐 대상을 정해주죠. 뭐 얘만 그런 건 아니겠죠. 뭐 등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다 똑같습니다. 대상을 정해주고, 그리고 이제 그 세금을 누가 낼 것인 걸 정해주죠. 납세 의무자 그럽니다. 그러니까 취득세는 누가 내고, 재산세는 누가 내고, 종부세 누가 내고 다 정해져 있죠, 법으로. 자, 그리고 세금을 계산하려면 금액이 나오죠. 어떤 금액에 대해서, 그러니까 얼만큼에 대해서 금액의 크기를 정해주는 거죠. 이 금액에 대해 세금 부과하겠다. 그죠? 그 기준 금액을 정해주는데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과세표준 그럽니다. 세금 계산할 때 기준이 되는 금액. 여기다가 요거에 대한 얼마의 비율, 크기만큼을 과세할 것이냐 비율을 정해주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세율 그래요. 이 네 개를 우리가 나중에 우리 총론 아직 안 배웠는데 이런 표현을 씁니다. 과세 요건이라는 말을 써요. 과세 요건이 뭐냐면 그 세금을 부과할 수 있는 법적인 조건, 요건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우는 세법은요, 전부 다 법으로 만든 거거든요. 국회에서 법으로 만들 때 이 네 가지를 무조건 정해줍니다. 무엇을 사고 팔 때 누가 내고 기준금액은 얼마고 세율은 몇 퍼센트 비율만 이걸 다 법으로 정해줍니다. 똑같이. 그러니까 저기에 해당이 안 되면 세금을 내고 싶어 낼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면 취득세 대상이 법으로 정해져 있는데 여기에 해당이 안 되는 건 아무리 비싸도 사더라도 취득세를 안 내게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세법은 전부 다 이 네 가지를 법으로 정한 거기 때문에 다 이걸 배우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양도세 배울 때도 대상, 납세의무자, 과표, 세율 이렇게 배웠습니다. 앞으로 배운 내용도 다 이 네 가지를 기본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요거를 우리가 뭐 하면 취득세니까 취득하면 되는 거, 취득, 그죠? 그러면 취득이란 말은 사는 건데 사는 게 단순히 돈 주고 사는 것만 취득은 아니다. 그래서 법으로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취득으로 봐서 과세하겠다 해서 요 형태를 정해주는 겁니다. 양도세 배울 때 양도 그러면 어떤 경우 양도로 보고 안 보느냐 구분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취득세도 취득을 하면 되기 때문에 무엇을 취득으로 볼 것이냐 이걸 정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되면 세금을 걷어야 되죠. 세금을 걷는 방법 우린 두 가지 배웁니다. 하나는 <clears throat> 신고납부, 하나는 보통징수 두 개를 배우죠. 얘는 내가 가서 하는 거고 신고하고 말 그대로 돈도 내는 거고, 보통징수는 무조건 뭐 날라오면 고지서 날라오면 걷어가는 걸 뭐라 그래요? 보통징수 그럽니다. 우리가 징수 방법 두 가지를 배웁니다. 얘하고 보통징수를 배워요. 그러니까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우리가 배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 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내가 가서 신고하고 돈을 내느냐, 가만히 있는데 고지서가 날라와서 세금을 걷어가느냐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그냥 뭐만 기억하시면 돼요. 고지서 날라와서 걷어가는 걸 다 뭐라고 한다? 보통징수 그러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재산세가 대표적인 거죠. 재산세는 가만히 있으면 뭐가 날라와요? 고지서 날라와서 걷어가죠. 그걸 우리가 보통징수 그럽니다. 그러면 얘가 신고하고 납부하래요. 여러분이 알아서 취득세 신고하고 돈을 내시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이런 거 공부할 때 왜 그럼 취득세는 신고 납부냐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왜 얘는 우리한테 신고 납부를 하라고 하느냐 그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아서 얼마에 샀는지 가서 신고하고 돈을 내란 얘기잖아. 왜 근데 우리한테 그렇게 하란 얘기죠? 그걸 이제 우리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우리한테 굳이 네가 알아서 신고하고 돈을 내라고 할까요? 이 매매 사실을 누구밖에 모른다 했죠? 당사자밖에 모르잖아. 등기가 안 된 상태면 이걸 매매 당사자만 거래 사실을 알지 과세권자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양도세도 마찬가지고 취득세 둘 다 뭐예요? 여러분이 알아서 뭐해라? 얼마에 샀는지 팔았는지 뭐해라? 신고하고 돈을 내라 그런 뜻입니다. 근데 보유세인 재산세, 종부세는 이거는 우리가 세금을 계산하는 게 아니죠. 지네 과세권자가 자기들이 계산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가서 뭐 신고하고 돈을 낼 수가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알아서 뭐야? 세금을 결정해서 우리한테 고지서를 보내서 걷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신고납부인데 그럼 언제까지 하느냐? 날짜를 정해주죠. 그 날짜는 언제다? 취득일로부터 60일입니다. 60일 안에 하도록 법으로 규정이 돼 있죠. 이 말은 만약에 이때까지 안 하게 되면 뭐가 나온다? 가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조세는 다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내용을 보시면.